은밀하고도 화끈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
금요일 밤 남자들의 여자 이야기 마녀.
마녀 사냥! 어우, 저, 저 카메라들이 다 나를 찍는 것 같아서 어딜 쳐다봐야 되지? 여기 봤다가 저기 봤다가 눈치를 봤어요.
좋으시겠어요. 형 레벨쯤 되면 이렇게 네 개씩 찍는구나.
아유, 아니요.
오, 저게 다 형 거구나.
아직도 카메라가 좋으세요?
아유, 아유, 뭐. 카메라가 사람보다 좋아요. 이제는. <laughs> 아니, 지난주 우리가 막 대동단결해서 막 그 풋풋한 썸 얘기 때문에 막 문자 올 때마다 난리가
네.
아, 그래요.
나고 일이 없어지는 순간 또 난리가 나고.
그렇죠. 아, 그래요, 그래요.
예. 근데 어쨌든 무려 일 년 넘게 만나지도 못하고 연락만 주고받았는데 드디어 만나자는 약속을 잡았다는 거예요.
여자가 방송 보고 재밌게
음.
아,
봤어라고 연락이 왔대요.
예, 예.
그리고 오늘 만나기로 했답니다.
오,
남자 꽤 매력 있는데.
음, 매력 있어요.
어, 얘기를 조곤조곤 잘 풀고 쭉쭉 나가봐요.
아, 그러니까.
네.
네, 그리고 이 돌이 있는데 바닥에 돌이 다 까만 돌인데 하나만 하얀 돌인 거예요. 딱 하나만. 그래서 그 돌을 선물로 줬어요, 저한테. 저, 전 아직 갖고 있거든요.
어?
본인이 자기가 재밌다는 걸 알고 있던데요?
어, 그래.
네.
아,
근데 사실 주고받은 메시지만 보고 우리가 파악하는 게 사실 약간 좀 위험할 수도 있겠구나.
그래요.
그럴 수
아예
네.
있겠죠.
어렵죠. 아니
왜냐면 진짜 거꾸로 생각했을 때 다른 느낌이었잖아요.
그렇지.
그렇죠, 그렇죠.
네.
그래 그랬잖아. 이게 여자분의 입장에서 이걸 딱 들었으면은 이 남자분은 당신한테 관심이 없다라고
관심이 없습니다. 음.
어, 근데 그게 아니었어.
얘기했을 것 같다고.
그렇지. 그게 아주, 어.
대반전. 바로
아니지. 그만 쿨하고 오늘은 좀 뜨겁게 만남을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음.
네.
너무 기분 좋네요. 이렇게 잘 성사되니까.
그럼요.
그나저나 오늘 안전 브레드죠.
네.
네.
<laughs> 안전빵.
이런 예 토크쇼
<laughs> 안전 브레드.
아, 이런 거 웃으면 안 되는데.
예 토크쇼의 세이프빵 안전 브레드 합리적 의심으로 화제를 몰았던 의심의 아이콘 서장훈 씨를 모시겠습니다.
아이씨. 에이.
예, 나와주세요.
와!
어, 어, 깜짝이야.
어! 어! 키가 더 큰 줄 알았어.
어우.
어, 나 서장훈 씨인 줄 알았어.
어, 뭐야 저건. 아, 저건 키가 작구나.
어우.
이게 되는구나.
아니 아니 아니. 뒤에 밟고 올라가.
에이, 안 밟았잖아요.
와.
야, 얜 진짜 예능인이구나.
<laughs> 성시경도 키 큰데. 안 되지?
밟아야 돼. 밟아야 돼. 밟아야 돼.
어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
아.
아, 밟아야 돼요.
난 밟아도 안 돼.
밟아도.
아, 밟아야 돼.
이거 할까 말까 얼마나 갈등을 했겠어.
아, 갈등했어.
이러다 다음 주에 나오면 넘어지겠어요.
이거 스티로폼으로 만들어서 뻥 뚫고 나오고.
야, 이런 잔재미까지 연출을.
아우, 진짜.
아유, 훌륭하네요.
야, 아니 사실 지난번에 마녀사냥에 서장훈 씨 다녀간 다음에 어, 마녀사냥 서장훈 치면 연관
음.
예.
검색어에 레전드 이게 뜬대요.
아, 그래요.
이야.
합리적 의심.
오. 아, 그때 나온 다음에 주변 반응은 어땠어요?
저는 마녀사냥에 감사한 게 제가 취약계층이 좀 있잖아요.
음.
그 이십 대 초반, 특히 여성분들 뭐 이런 분들은 사실 제가 농구한 거를 본 세대도 아니고
예, 예, 예. 예, 예. 그렇죠.
음.
잘 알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이런데 이 프로를 하고 나서 그런 분들을 뵐 때마다 사실 마녀사냥을 얘기를 하더라고요.
아, 야. 또 이렇게 이십 대 초반 분들을 많이 뵐 기회가 있으셨나 봐요.
맞다. 아니, 아니.
그 사이에.
아니, 그게 오며 가며, 오며 가며 뭐 이렇게 보다 보면
그 짧은 사이에. 예.
수비도 잘하시고 공격도
그렇죠.
예, 그렇지, 그렇죠.
잘하시고.
예, 일단
어시스트는 많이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.
패스 좀, 아, 얘기는 아니고, 예.
본인이 넣는 걸 좋아하지.
패스 좀 해요.
많이 많이 넣어야 되니까.
뭐 프로그램에서 아, 개그맨보다 더 웃긴 뼈능인 일 위로 뽑, 뽑혔대요.
뼈능인.
이 위 홍진경, 삼 위 엠버, 사 위 강균성, 오 위 유병재.
와, 근데 서, 서장훈 씨가 더
일 위요?
근데 저거는 저는 저도 봤는데
웃긴 거예요.
예.
저건 뭐 누가 뽑는 건가요? 저게 도대체 음, 그냥 막 뽑는 거죠.
저건요. 아, 이거 얘기해줘야 되나? 그게 아니라 우리 작가들이 뽑은 거예요.
예.
한 삼 년 정도 있으면은 공천 받으시겠어요.
공천이요?
네. 포스터 이렇게 병아리 하나 들고 이렇게.
아니, 요즘 프로그램 몇 개예요?
저 이제 네 개.
아, 이야.
어. 진우션 뮤직비디오에 요즘 어,
아, 아, 그
아니,
화장품 광고도 하시고 뭐 싸이 형이
춤.
예.
장훈 형 춤 진짜 잘 춘다고.
아니.
그러니까 자기 스타일이 있대요.
술이 진짜 어느 정도 충분히 들어가야지만 뭐가 이렇게 나올 수 있고.
음.
Heo ji woong 씨는 춤 어떻게 춰요?
저는 춤을 운전할 때 막힐 때만 혼자 춰요. 그럴 때 혼자.
우와. 계속 핸들을 칠 것 같은데.
음, 음, 빵빵. 자, 서장훈 씨와 함께하는 아흔두 번째 밤입니다.
그래요.
아우.
마성의 여자들에게 상처받은 남자, 그리고 아직 마녀가 되지 못한 여자들의 곡소리가 펼쳐집니다. 너의 곡소리가 들려.
네.
첫 번째 사연은 마줌마.
마줌아 님이 보내신 사연입니다.
이십 대 중반 직장인 여자입니다. 회사에 입사하고 얼마 안 돼서 갑자기 일박 이일로 전 직원 단합대회를 가게 됐어요. 다들 뭐 황당한 상태로 그날 오후 바로 출발하게 됐는데,
급한 대로 마트 좀 들렀습니다. 아, 저녁에 구워 먹을 삼겹살이랑 쌈, 아침에 먹을 라면, 아 세면도구도 없을 것 같아서 칫솔 치약은 인원수대로 샀습니다. 여자분들은 자 클렌징 크림이랑 폼도 샀으니까 걱정 마시고요.
어머머머, 짱이다. 어쩜 이렇게 자상해요. 완전 대박 세심해.
네, 어우, 야, 일 인 삼 역, 일 인 삼 역.
와, 이제 유세윤만 할 수 있는 거예요.
어,
이렇게 해놨어 또.
네.
어. 이 남자 아주 꼼꼼하고 세심하더라고요. 덕분에 저희 동기 모두 편하게 단합대회를 할 수 있게 됐죠.
음.
근데,
동순 씨는 이거.
응?
아, 저 평소에 색조 화장도 꼭꼭 하시는 것 같길래 아, 아이앤 립 리무버랑 화장솜이요. 피부 상하니까 꼼꼼히 지우고 자요.
어떻게 이런 걸 다... 그 다정하고 센스 있는 모습이 마음에 쏙 들어 몇 달 후 저희는 연인이 됐죠. 남친은 정말 여자 마음도 잘 알고 세심한 남자였어요.
음.
근데 자기야, 여기 너무 비싼 데 아니야?
지금 런치타임이라 반값이야. 구성은 저녁이랑 똑같고 커피랑 케이크까지 무한 리필이니까 뽕 뽑고 가자.
쎄하다.
음.
아, 이런.
또 한 번은 제 자취방 이사를 도와주다가 콜라 사러 다녀온다더니 안 오는 거예요. 걱정돼서 나가봤더니 웬 아주머님들에 둘러싸여 있더라고요.
압구정 백반 예고편 봤어요? 아, 이번엔 누가 죽을라나? 소름. 어? 어, 자기 왔어? 인사해. 여기 이 동네 사시는 아주머니들이셔.
어, 아가씨 참 좋겠다. 애인이 어쩜 이렇게 성격이 좋아?
결혼은 이런 남자랑 해야 돼. 아우, 내가 열 살만 어렸어도 그냥.
아니 잠깐만요. 아줌마잖아요.
아줌마.
에이, 아줌마면 좀 더 성의 있게 아줌마를.
최고 아줌마인데 지금.
코, 콧소리.
어, 음.
결혼은 이런 남자랑 해야 돼. 아우, 내가 열 살만 어렸어도.
어.
어, 부담스럽네.
예.
그러네요.
내가 십 센티미터만 작았어도.
어느새 동네 분들과 절친이 돼 있더라고요.
넉살이 좋구나.
뭐 고추장이며 밑반찬이며 다 얻어오고 어느 슈퍼가 더 싸다는 등 동네 정보도 싹 알아왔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남친과 함께 시장에 갔는데,
이거 완전 꿀사과야, 꿀사과. 어? 네 개 만 원인데 아가씨 예쁘니까 특별히 다섯 개 만 원.
어머 정말요? 그럼 주세요.
에이, 에이, 진짜 꿀이 들었는지 어떻게 알아. 한번 깎아봐줘요. 진짠가 보게.
진짜라니까. 속고만 살았어? 자, 봐봐. 진짜지? 여기 꿀 봐봐.
어디 어디. 음, 아 근데 아직 좀 떫다. 그냥 칠천 원에 줘요. 그럼 사갈게.
아, 떨긴 다들 달다고 난리구만. 알았어, 그럼 천 원 빼줄게. 구천 원. 자, 더는 안 돼.
아, 네 감사하세요. 어, 감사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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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황해서, 당황해서.
정말
네.
당황.
창피하구나.
예. 어, 너무 진짜, 예, 감사해요.
아, method 연기.
그렇게 주세요. 자기야 그냥 사자 빨리.
아, 야, 아, 봐요. 나 지금 전 재산이 칠천 원밖에 없어. 집이 요 앞인데 자주 올게. 아, 칠천 원, 예?
아유, 내가 졌다, 졌어. 어? 질기가 아주 쇠심줄이네. 잘 살겠다. 부자 되슈. 에이씨.
아유, 감사합니다. 덕담까지 해주시고. 아, 자주 올게요. 자기 가자.
다시 놓지 마. 그러잖아.
어, 어.
아우, 솔직히 좀 민망했어요. 남친 물건값 깎기와 덤 뜯어내기의 달인이더라고요.
아, 아줌마 스타일 생활력 같구나.
어.
네, 또 저희 백 일 기념 펜션 여행 가기 전에는요. 오빠, 또 무슨 일이야? 나 지금 회의 중인데.
어, 야, 듣기만 해. 우리 첫날은 닭볶음탕 해 먹을까? 닭은 중닭이 부드럽고 맛있어. 아, 근데 닭볶음탕만 먹으면 서운하니까 골뱅이 무침도 해 먹을까?
오빠, 나 지금 회의 중이라 이따 얘기해.
아, 아, 통화하기 힘들구나. 아, 그럼 이것만 대답해줘. 어, 골뱅이 무침에 소면이 좋아, 쫄면이 좋아? 소면은 좀 담백하고 쫄면 쫄깃쫄깃해서 좋은데 자기는 뭘 더 좋아해?
시경 씨 원래 이런 스타일은 아니죠.
너무 아니에요.
어, 너무 연기 잘하니까 좀 이럴 것 같아, 시경 씨가.
헐, 십 분이 멀다고 전화에 까똑에 가끔 보면 무슨 엄마들 같아요. 얼마 전엔 제 친구 결혼식에 갔는데 오랜만에 고교 동창들 커플들이랑 합석해서 식사를 했었어요.
아, 잘 먹었다. 아, 여기 음식이며 떡이며 진짜 다 괜찮네요.
부스럭 부스럭.
어, 아니 오빠 왜 비닐을 꺼내? 오빠.
아니 어차피 음식들을 남겨봤자 다 쓰레기야. 우리가 가져가주는 걸 고마워할걸? 여기서도 진짜 좋아할 거야. 아, 잡채가 맛있더라. 잡채. 잡채 담아서 이따가 데워 먹자. 잡채 밥 해 먹을까? 이따가 떡도, 어, 시루떡.
어.
어, 진짜 맛있던데.
아예 비닐을 가져오셨네. 근데 떡은 금방 굳지 않나요?
어, 모르는 소리 하시네요. 이렇게 지퍼백에 넣고 입구를 딱 막은 다음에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나중에 전자레인지에 딱 삼 분만 돌리면 따끈따끈하니 막 진짜 박진 떡 같다니까요. 어떻게 봉지 하나 드려요? 여기 여기.
아우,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의 남친들 앞에서 정말 민망했습니다.
음.
주변에선 일 등 신랑감이라며 남친을 추켜 세워주는데 전 점점 남친이 남자로 느껴지지 않네요. 이런 아줌마스러운 남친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딱히 문제로 느껴지진 않는데요.
글쎄, 예.
조금 도가 지나치면 그렇지만은 어 이렇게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약간 닭볶음탕 중닭이 부드럽고 맛있어. 중닭으로 살게. 이렇게 해서 그렇지 그냥 남자답게 닭볶음탕 해줄까? 뭐 이렇게 하면은 그냥 다정하고 세심하고 요리도 잘하는 남자 아닐까요?
저는 좀 생각이 다른 게
네.
음.
사귄 지, 아, 나 뭐 합리적인 의심을 떠나서 이거는
합리적인 의심을 또, 예.
음.
사귀고 있는 단계인데 이 정도면 이분이 만약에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되면
결혼을 하면.
음.
제가 볼 때 이거보다 최하한 다섯 배는 할 거거든요.
음.
원래 자기는 더 할 거란 말이지.
음. 아내가 되면 더할 것이다.
그럼요.
음.
아, 지금 제작진이 얘기해 줬는데 저보다 훨씬 더 수다스럽고 좀 방정맞은 스타일이래요.
부담스럽고.
방정맞은 스타일이다.
아,
어머 어머 떡 떡 떡 싸가야 돼, 떡. 어, 이게 얼마나 좋은데요. 나중에 대화 약간 좀 더 심하게 했었어야 돼.
그러니까 결국에는 문제는 이 남자의 뭐 알뜰함이 싫다 좋다 이런 걸 떠나서 남친이 남자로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게 포인트네요.
그러겠네요.
반대로 내 여자친구가 어디 가서 이런 행동을 해도 사귀는 단계에서 아 너무 창피하고 이래서 창피하다 보면 얘가 여자로 안 보이게 되거든요.
음. 나 근데 좀 약간 궁금한 거 있는데 남은 음식 싸오는 거 되게 꼴불견인 거예요?
그래.
나 종종 싸달라 그러는데.
아니 저도 식당에서 싸달라고 해, 싸달라고 해요.
저도 싸달라고 그러는데요.
그럼 남은 거 싸가면 좋지.
근데 문제는 아, 그런 곳 우리가 때와 장소를 좀 가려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뭐 결혼식장이니까
뷔페니까.
그리고 자기 친구, 여자친구의 그 친구들과 그녀들의 남자친구가 있고 그러니까 약간, 약간 창피할 수도 있겠죠.
사람 엄청 많고 그죠.
예, 처음 보는 사람들이고 뭐 인사하고. 그치.
또 그게 결혼식 우리가 그 결혼하는 분들에게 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뭐 해야 되는데 거기서 뭐 음식을 다 싸가지고 간다는 거 그것도 사실 음식값도 그쪽에서 내는 거 아니에요? 이제 결혼하는 사람들이.
잡채가 워낙 맛있었나 보죠.
아유, 그럼 맛있지.
뷔페.
네.
식어도 맛있지 그러면.
어, 이거 프라이팬 살짝 데치면 되거든.
아유.
음식 싸는 거는 저기 쭉 있는 걸 싸면은 그건 좀 너무 파렴치한데 자기가 먹으려고 어, 더러운 거를 예,
더러운 거를
아, 이렇게 남들은 접시 들고 이렇게 도는데 자기는 이렇게 봉투 들고 이렇게.
예, 봉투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?
이 사람 같으면 충분히 이럴 수 있잖아요.
잔뜩 퍼와서.
접시에 이만큼 모아가지고 야 이거 남긴 거니까 내가 가져가지.
어.
이거
이 물건 값을 너무 깎는 거는 약간 좀, 좀
어 저는 그거 예.
음.
아까 그게 제일 불편했어요.
<laughs> 연기
사실은
사과 깎는 거.
너무 잘했어요.
음. 시장에서 상인 여러분이나 이런 분들 사실 어렵잖아요, 여러 가지로. 근데 그 와중에 천 원, 이천 원 깎아가지고 얼마나 부자가 되겠다고.
아니 그쪽
재래시장을 찾은 기호 삼 번. <laughs> 서장훈 후보입니다.
키처럼 큰 세상을 만들겠습니다.
그래, 아니 그러니까 좀 깎는 맛으로 이렇게 할 때도 있지만, 근데 이게 좀 너무 심하게
그렇죠.
맞아요.
그러면은,
근데 과한 알뜰함이 늘 좋은 건 아닌 게 제가 지난 주말에 D사에서 모니터를
어.
응?
사실상 가능하지 않은 가격에 홈페이지에 올라왔더라고요.
너무 싸게.
아주 good price.
음.
전 모니터가 필요가 없는데 그걸 굳이 샀어요. 근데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다 취소가 됐더라고요.
응?
응?
그래서 대란이 일어났어요. 저처럼 이렇게 샀던 남자들이 였던 거죠.
잘못 올라왔나 보다.
아.
잘못 올라왔거나 혹은 너무 많이 사니까 이 D사가 과한 알뜰함은 이렇게 좀 정신적인 타격을 안겨줄 수 있다라는.
저는 돈 제가 처음으로 이제 벌기 시작하면서 제일 좋았던 게 동대문에서 옷 살 때
음, 어?
음.
안 깎는 거.
음.
예전에는 막 깎아달라고 했는데,
근데 그분이 제시한 가격 그대로 낼 때
음.
음.
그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
그 아저씨도 놀래. 어, 평소에 곱하기 사로 얘기한 건데.
어, 왜 이러지?
<laughs> 예전에 동대문에 하고 이태원에 그런 광경이 되게 많았는데 요즘에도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 좀 어린 친구들이 이제 기분 좋게 깎는 방법을, 방법을 몰라서 깎다 꼭 그 형들한테 혼나는.
음.
깎다 깎다 저 둘러보고 올게.
아,
야, 일로 와.
어,
이러지 마. 형 가지고 장난하냐?
어.
어?
아, 그런 경우도 있어요.
아, 그럴 수도 있겠죠.
깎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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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둘러보고 올게요 하니까 이제 그분들이 화가 나는 거죠.
아, 그건 좀 화날 것 같은데.
음,
많아요.
그래서 그런 게 되게 많아요. 그 옷가게 앞에서 애들 이러고 있고 <laughs> 바지 들고 이렇게.
바지 들고.
사러 왔는데.
어.
각자 뭐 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아줌마스러운 것들이 있잖아요, 우리가.
네?
형 약간 깔끔한 건 아줌마스러운 거 아닐까?
저
그런 거겠지.
깔끔한 게 왜 아줌마스러운 거죠?
그래서
남들이 놀릴 정도니까.
아, 저도 약간 그런데 저는 사람이 있을 때는 안 해요.
티나게 안 하신다.
사람들이 있을 때는 내가 그런 사람이다라고 티를 내질 않으니까 모르는 거고 혼자 있을 때 그러죠.
당연히 저도 그런데 한 가지 그럴 수가 없는 게 세차할 때 저는 이렇게 제 차 트렁크를 보면 친구들이 출장 세차 다니냐고.
어. 아,
왜?
도구가 너무 많아서.
아, 세차도구가?
세차도구만.
새벽에 나 그냥 가서 혼자 세차하는 거 취미거든요.
음.
어, 진짜로요?
예.
난 내 차 기름이 왜 이렇게 빨리 다나 카센터에 물어봤더니 트렁크에 짐 좀 빼라고. <laughs>
맞아, 맞아.
아, 맞아요, 맞아요.
트렁크에 내가 딴 살림 차려놔가지고.
아, 아.
저는 드라마 보고 말 같지도 않은, 아니 뭐 말 같지도 않은 거라고 하면 안
울 때?
어, 그래요.
되지만,
드라마를 밝혀주시죠.
누구죠? 작가가 누구죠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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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한 명 죽어나갈 때마다 계속 우는군요.
뭐 이런 막장 드라마고 뭐 이런 건데 그걸 보고 그 와중에 슬픈 장면들이 있잖아요.
음.
아우, 그거 막 내가 너무 몰입해가지고 막 눈물이 이렇게, 이렇게 뚝 떨어지고 이러면 아, 내가 미쳤나, 이게 정말 이게 뭐 갱년기 아줌마처럼 내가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
음.
음, 음.
있어요. 예.
근데 나이 들면 약간 좀 그런 경우가
그래, 그렇대.
그런 것 같아요. 남자가.
예.
어.
아.
되게 빤하게 예능에서 감동 코드 넣는구나 하면서 보다가 갑자기
그치. 맞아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아, 나 그거에 울 때가 제일 좀 속상하긴 해.
예.
어 아니 그냥 아예 비지엠 딱 노골적으로 야 시청자 울어라 하면서 이렇게 깔 때 있잖아.
어. 근데 울어.
근데 우- 눈물이 난다니까?
그럴 때 그냥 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.
어.
예.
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경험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뭔가 대입할 게 많아지죠.
아.
많아지죠.
그리고 진짜 아줌마들은 드라마를 완벽하게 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 건지를 다 맞추세요.
아.
음.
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생각한 거가 쭉 전개됐을 때 그 희열이 있는 거죠.
희열, 희열.
희열이.
음. 그렇지, 그치.
어, 어.
나 저럴 줄 알았어.
나 저럴 줄 알았지.
맞아요.
그치, 그치.
맞아요. 음, 맞아요.
어, 그쵸?
그렇지.
예.
아니, 제가 아들이야. 내가 볼 때.
음. 아니, 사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마초적이고 어디 가면은 뭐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고 뭐 이런 남자와는 또 굉장히 대비되잖아요. 그러니까 일 등 신랑감이라고들 얘기하는데
그래?
저는 꼴등 신랑감 같은데. 알뜰살뜰하고 막 이렇게 뭐 잘할 것 같지만 문제는 점점 살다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잖아요, 부부들도. 그럼 그때 되면 간섭 안 하고 무뚝뚝하고 그냥 얌전하게 있고 이런 사람이 낫지.
계속 잔소리하고.
자기 뭐 중따기 어쩌고 뭐 무슨 뭐 떡을 뭐 이거 이거는
그럼 나는 이런 신부감을 원한다.
저는 어떤 신부도 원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어떤 그 약간 일 등 신랑감 얘기도 나왔는데 저는 제가 일 등 신랑감인 줄 알았어요.
그렇게 나, 잠깐만, 그렇게 먼저 그렇게 나오면 먼저 그렇게 나오면 난 뭐라고 하는 거야? 어?
그렇지.
야, 나만, 나, 나만 생짜네, 지금.
여기서
왜 생?
생짜가
아,
생짜가 뭐야?
뭐예요, 이 양반이.
예?
아니.
아 우리는 헌자요?
우리도 생생해.
근데 일 등 신랑감, 일 등 신부감 이런 거는 사실 되게 무의미한 게 그냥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는 그런 사람이냐 서로가.
맷집, 맷집.
인내력, 인내력, 인내력.
맷집, 음, 인내력, 버티는 힘,
근성, 근성.
버티고 있는 사람들과 버티지 못한 사람,
어.
아.
앞으로 버틸 사람이 함께하고 있네요.
왜 그래?
어?
뭐 그 아름다운 결혼을 그런 식으로 표현해요.
어.
결혼 얘기한 거 아닌데?
<laughs> 공교롭게도 지금 그렇게 된 거예요?
인생, 인생.
삶, 라이프.
지금, 지금 내 상황.
예.
알겠습니다.
사연을 뭐 보낸 여자분에게 조언을 그래도 나름대로 해준다면
결혼하기 전에 이미 남자로 느껴지지 않는 상황이면은 사실 그건 사실 극복되기 어려운 거잖아.
음, 음, 음.
이거는 사실 냄새 같은 건데 나는 이제 이 사람 냄새가 싫다라는 거거든. 아 그러면 이제 결혼하기는 좀 힘들죠.
안 바뀌는 건데. 항상 연애가 그렇지만 저 사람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. 이 사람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사람인데 안 좋은 것만 보고 있는 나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좋은 면도 한번 생각해보고 나쁜 면도 한번 생각해보고.
그래도 그냥 이것 때문에 헤어지진 않았으면 좋겠어요. 좀 얘기를 좀 해보고. 예, 그렇게 잘 맞는다고 하니까. 자,
두 번째 사연은 아이디 투닥토닥님이 보내신 사연입니다.
스물세 살 여대생입니다. 사귄 지 이 년 된 네 살 위 남자친구가 있어요. 음악하는 사람인데 첫 만남부터 눈에 띄었죠. 학교 운동장에서 축구하는 남자애들을 보고 있었는데 스탠드 맨 위편에 어, 기타를 든 남자가 앉아있는 거예요.
패스해 패스 패스. 야 아!
야, 개발했냐?
야, 이세.
어, 아, 막 욕, 욕을 하는 거예요, 지금.
아, Try to remember the
이게 뭐야?
어? 누구지? 저 길쭉한 손, 길쭉한 다리, 한 마리 학
그건
and green.
같아. 어머, 날 보네. 지네끼리 욕하고 엉기는 남자들 때문이었을까요? 그 모습이 대비돼서 고결한 느낌마저 들었죠.
아, 고결했어요.
음. 근데 오빠도 절 쳐다보고 눈을 못 떼더라고요. 자석처럼 N극과 S극이 서로 막 끌어당기는 그런 느낌? 저흰 연인이 됐습니다.
비가 와서 네 생각을 참을 수가 없었어. 오늘은 맑아서 네가 너무 그리웠어. 이리 와.
아, 이번에 또 어떤 극단이 느껴지네요.
네.
네.
헐, 오빤 학이 아니라 한 마리 늑대였어요.
쎄하다.
음.
저와의 시간에 집중하는 모습에 더 반하게 됐죠. 하지만
여보세요? 누구시죠? 과대라고? 이 번호는 어떻게 알았지?
꺼대니까.
아, 레포트 제출. 알았어. 뚝! 번호가 또 퍼졌군. 바꿔야겠어.
간첩 아니에요? 간첩?
바꿔야겠어.
남친 번호가 좀만 퍼졌다 싶으면 수시로 전화번호를 바꾸더라고요. 뭐 바로바로 알려줘서 저한테는 상관없긴 한데 따르릉, 누구지?
어.
예, 안녕하세요. 저 시경이 형 동생인데요. 혹시 우리 형 바뀐 번호 아세요?
친동생이?
어, 친동생이 제게 형 전화번호를 물어볼 정도고요. 에스엔에스도 안 하고 폰에 가족이나 친구 번호도 그리고 사진도 거의 없고요. 제 번호가 유일하더라고요. 뭐 방금 개통한 폰처럼요.
간첩인데.
초기화를 밥 먹듯이 시키는데
아, 초기화를 시킨다고.
아.
새로 태어난 기분이 든대요. 뿐만 아니라 처음 엠티를 갔던 날은요. 오빠, 근데 그 짐 뭐해? 뭘 그렇게 주워?
집에 가서 버리게. 내 흔적을 남길 순 없잖아.
어, 그래요.
세상 어딘가에 자기 흔적이 남는 게 그렇게 싫다네요.
어디 가서 똥 안 싸는구나.
어. 남친은 저 말곤 사람과의 관계를 거의 맺지 않아요.
음.
솔직히 좀 문제인 것 같아 남친을 설득해 심리 상담을 받으러 갔어요.
어, 정말.
몇 가지 검사를 한 후 결과는 역시나 우울증.
아.
마음이 아팠죠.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.
따라랑. 누구시죠? 서 교수님이라고요?
아우, 그러지 말라니까. 아, 예, 교수님 어쩐 일로 전화를 다. 아, 예. 이렇게 얼른
아유, 교수님 어쩐 일로 전화를 다 하하하.
잘했죠, 잘했죠. 그리고 내일 콘서트 가면 동기들이랑 셀카 찍어와. 어? 사진 보내준다고 연락처도 따고. 정말 사소한 전화 매너부터 해서 과 사람들과 친목 쌓기까지 나름 이것저것 바꾸어 나가려고 노력을 했죠.
어?
그래요.
저 상경대 학생인데요. 소비자한테 조사 중인데 설문 하나만 부탁드립니다.
아니, 내 흔적 어, 남기고 싶지 않아.
무슨 상경대 학생이 저렇게.
최대인데?
지금 막 상경했는데요.
상경, 상경대 학생이라고요?
아, 아, 아니, 아니, 자, 알았어요. 성시경 연, 연락처도 공일공.
어, 그래. 잘했어, 잘했어. 노력 끝에 남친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.
자기야, 지웅이 이번에 여행 사진 올린 거 봤어? 내가 좋아요 눌러줬다.
헉, 오빠가? 어, 잘했죠, 잘했죠, 잘했죠.
아.
그 후 번호를 두 달에 한 번 바꾸던 사람이 한 번호를 일 년째 쓰고 있고
어마어마하네요.
오.
연락처엔 친구들 번호도 꽤 됩니다.